걸스데이 소진 이동하 생일 공개적으로 축가. 마침표 얼굴 맞댄 스킨십까지. 걸스데이 소진이 남편 이동하의 생일을 격하게 축하했다. 소진은 이십이일 에이치비디라는 글과 함께 이동하의 계정을 태그한 뒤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에는 소진이 이동하를 위해 에이치비디, Happy Birthday 라는 멘트와 귀여운 이모티콘 등으로 생일을 축하한 모습이 담겨있다. 버스나 엘리베이터를 탄 이동하의 일상 모습도 눈에 띄었고 특히 소진과 이동하의 커플샷을 선보여 시선을 사로잡았다. 두 사람은 얼굴을 맞댄 다정한 포즈를 비롯해 활짝 웃는 얼굴로 결혼 삼 년차 신혼부부의 달달함을 드러냈다. 한편 소진과 이동하는 드라마 괴기맨숀, 디 오리지널 이천이십일에 출연하면서 인연을 맺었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결혼했다. 소진은 걸스데이 멤버 중 가장 먼저 결혼하며 일 호 유부녀가 됐다.